누가 나타났다 갑자기.
아,
갑자기 누가 나타났다. 괴성을, 괴성을. 귀여워. 아빠한테 뽀뽀할 거야? 엄마, 내가 뽀뽀 좀 하면 안 되나 뭐.
아유, 손톱이 너무.
날카로워?
응. 아, 꽃이 폈어. 눈물 난다.
아빠 순환시대야. 아빠가 가만히 있질 않아요. 공격. 지우 목표는 뭐야, 지우야? 아빠 괴롭히는 거야, 올라가는 거야? 아빠 괴롭히는 게 목표인가? <laughs> 아, 아이고 조심.
아우, 아파. 아파.
꽃이 폈어? 지우 아빠 아프대. 빨리 가서 호해줘. 호가 뭐예요? 도망갈 거야. 도망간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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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가 뭔데요? 나 도망갈 거예요. 나 안 보이죠 지금? <laughs> 귀엽다.
아, 나 옷 갈아입고 그냥 바로 나갈래. 어차피 지금 도착해도 3시. 지금 출발해도 3시. 2시간 동안.